여보세요? 여보세요? 교주님.
그냥 교주랑 돌더
도를... 네? 제 이름... 하, 다 저는 여왕...
내 이름 이거 <laughs> 야!
네? 위...
아니
아, 좋습니다. 그나 교주...
아이, 기꺼. 나? 야, 신경 맞아. 와봐봐. <laughs> 아휴, 야야, 내일은 어, 그동안 이거 엘리아스 보통 음, 솔직히 직접 교, 교주 앞으로 네가 교주라 사도들이야. 자, 그럼 교단 밖 엘리아스의 새 침략을 따라와. 네 말을 충실하게 여섯 명의 사도들이 항상 함께할 테. 그럼 출발해볼까? 오늘의 사도는 누구일까? 전투가 시작되면 사도뿐만 아니라 코인도 나오지.
친절한 이웃 스파이 로네.
오! 전투는 두 단계로 나 battle phase에 그럼 바로 코인으로는 사도 카드를 아직 배치되지 않은 사 카드에 있는 다이아몬드 배치된 사도의 카드를 사면 지금은 오 학년 어떤 사도인지 좀 더 이제 직접 카드를 사봐.
어? 영역 침범이야.
한번 카드를 사면 나머지 만약 카드들이 마음에 안 든다면 코인 팀 빌드는 제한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출발하게 돼. 그 전에 한 뭐야 운도 이제 출발! 해봐! battle phase일 때 사도 얘네들은 몬스터들인데 시간이 다 되거나 모든 사도가 쓰러지면 패배하게 돼.
예! 저리 가요! 야! 오지!
사도들을 열심히 응원하는 게 좋을 거야. 오! 만약 배틀 페 이런 이런. 자, 다음 웨이브를 준비해보자고.
여 귀찮아요.
저리 가요.
오지
첫 침략을 성공하다 스테이지를 클 그뿐 아니라 신 교주 네가 성장할수록 할 수 있는 지금은 거의 밑바닥이나 다름없으니까 원래 처음엔 이건 사도들이 주는 선물이야.
불렀어.
어? 영역 침범이야.
발사!
교주, 방금 몬스터는 쓰러질 때 각 몬스터들 거 훔쳐.
발사!
이건 이제 우리 겁니다.
발사!
아까 오 학년까지만 원래는 삼 학년일 때부터 나오는 짜잔! 오 학년일 때 컬러풀 카드를 사면 거기다 가격도 훨씬 진짜라니까. 컬러풀 카드는 그래도 성공할 확률이 더 높으니 꼭 한번 해봐.
발사!
오지마.
발사! 발사!
잠깐, 이 기운은? 우와! 엘리프는 침략하면서 이런 곳을 종종 지나치게 될 거야. 다음엔 또 뭐가 있을지 지켜보. 조금 전 침략할 때는 말하자면 덱을 내가 오랫동안 엘리야 그리고 이 성격을 자, 내가 준비한 표를 보자. 물, 불, 냉정은 광기에, 광기는 활발과 우울, 유리한 성격일 때 더 강한 추천 성격은 이번에 나오는 몬스터. 참, 같은 성격의 사도끼리 모이면 이걸 시너지라. 불편. 빈 곳을 눌러서 시너, 시너지 안 맞는 것 먼저 덱에 빈자리를 만들어야. 이제 남은 한 자리에 광기 사... 편안. 덱을 편성할 때 정보 어디 한번 광기 사도들 좀 볼. 출발하자.
익숙해지면 팀 설정에서 선택한 아, 시공간을 빨려는 그냥 말아. 그리고 시간이 빨라진다고. 잠깐! 사도, 사도들이 품고 있 사 학년이 되어야. 어? 코인이 없. 이번에는 코인, 코인을 모으면 이 어디 계산해볼까? 얼마를 얻 이렇게 계 코인이 없는데 원하는 카드가 나오면 꼭 잠금을 사용해봐. 이렇게 잠가둔 카드는 다음 웨이브가 되어도 reroll되지 않아.
부르셨나요? 이번엔 뭘 태워줄까?
야!
장애물 제거.
발사!
장애물 제거.
오지 지금이야! 제법인데? 고학년 스킬 쓸 준비를 좀 해두었구나.
오지마.
그럼 바로 스킬 발사!
뜨거워져라!
코인 쓰는 맛을 좀 알았어? 그럼 이번엔 새로운 사도들을 모집하러 가볼까? 이런... 뭐... 어, 비상그만 나와라! 이전 튜토리얼 뽑기에서는 콧대 높은 몇몇 사도들은 안 오니 너무 섭섭해하지는 마.
레이즈, 이
슈비!
밍스, 구로겨, 유, 미미.
소피! 큐이! 오이오 파트라!
바람은 어디에서나 불지.
내 이름은 신라, 고위정령의 우두머리.
소피! 삼성 사도가 나온 이제 새로운 사도들과 함께 모험을 떠나보라고.
부르셨나요?
이번엔 뭘 태워줄까?
발사!
장작 폐기!
야! 발사! 발사!
장작 폐기!
저 발사!
장작 폐기!
시.
집 보러 왔어? 발사! 발사!
장작 폐기!
발사! 부르셨나요? 집 보러 왔어?
이번엔 뭘 태워줄까?
저리 가요. 발사!
장작 저리 가요!
발사!
저리 가요! 저리 가요! 진짜 복을 짜!
발사!
출입 금지.
발사!
날아간다!
발사!
뜨거워져라!
너무 귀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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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가 데리고 있는 사도들을 한번 볼까? 내가 준비한 특별 비법으로 사도들을 강하게 만들어봐. 이건 모카롱이라고 해. 엘리아스 주민 버튼을 꾹 누르면 아참! 사도 뭐 삼성 정도 되면 그땐 사... 아 맞다! 택 교주님께. 오! 사도들이 레벨 침략에서 얻은 장비를 사도 장비를 착용하면 여섯 부위의 모든 장비를 입 랭크업을 하면 단순히 장비를 거기다가 누가 멋진 장비를 입으면 은근 다른 사도도 의식하게 되지. 그러면 전체 사도들의 능력도 조금씩 올라가게 돼. 장비가 많으면, 만약 장비가 없으면 춘춘! 장비를 입고 나면 자, 이번에 알려준 레벨업과 장비로 사도들을 더욱 강하게 키워봐.